다음 순서입니다. 24번 김규리 어린이. 네, 김규리 어린이가 낭송할 동시는 윤보영님의 다이어트 중, 그리고 김용택님의 콩, 너는 죽었다. 예, 들려드리겠습니다.
다이어트 중 윤보영. 학교에서 집으로 오는 길. 피자네? 아니야. 할아버지 방석이야. 통닭이잖아? 아니야. 야구방망이야. 탕수육이 있네? 아니야. 장난감이야. 살이 빠질 때까지 먹고 싶은 것을 참으려고 별걸 다 생각해낸다. 꾹꾹 참고 있는데 자꾸 생각이 나고 더 먹고 싶어진다. 콩, 너는 죽었다. 김용택. 콩타작을 하였다. 콩들이 마당으로 콩콩 뛰어나와 또르르 또르르 굴러간다. 콩 잡아라, 콩 잡아라. 굴러가는 저 콩 잡아라. 콩 잡으러 가는데, 어? 어? 저 콩 좀 봐라. 쥐구멍으로 쏙 들어가네. 콩, 너는 죽었다.
네, 24번 김규리 어린이였습니다. 콩, 너는 죽었다. 어떻게 살리죠?